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미국 국채 금리의 상승세가 다소 좀 진정된 것은 다행인데요. 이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도 어느 정도 소강 상태이고요. 그래서 지금은 실적 시즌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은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장을 좀 주도했던 반도체 기업의 실적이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한 상황이고요. 풍부한 유동성이 다른 섹터로 유입되는 속도는요, 조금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또 최근에 하락장이 많이 깊어지고 있는데 오늘도 일단 크게 갭하락하면서 시작할 듯 싶습니다. 이럴 때는 비중을 좀 줄이면서 잘 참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제주맥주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처음 제 영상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자, 여러분들 위해서 베스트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제주맥주의 주가의 흐름이요. 자, 길게 횡보하던 장세였는데 이제 2월을 보내고 3월과 4월 크게 한번 상승했다가 조정 뒤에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는 가운데 4월 16일 날 고점을 찍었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쭉 다음날 빼더니 바로 또 다음날 전일 대비 19.81% 정도 상승하고 있는 현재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주맥주 최근에 어떤 또 이슈가 터지고 나왔길래 이렇게 주가가 크게 변동폭이 있는 것인지 또 많은 질문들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자, 지금 그동안 이슈가 가장 큰 핵심이 뭐였어요? 바로 제주맥주가 이 경영권 관련해서 이 매각 관련한 이슈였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추가 매수자를 밝힐 수 없다. 기존에 원래 한 업체였는데 하나가 더 늘은 거죠. 자, 앞서서 그래서 지금 공시 하나 떴는데요. 바로 제주맥주 관련해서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이 체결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계약 당사자 보시면 양도인이 바로 주식회사 MBH홀딩스 및 대표이사고요. 양수인이 WHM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양수도 주식수를 먼저 보시면 자, 537만 9천 주를요, 총 63억 2033만 원 인수를 하고 나머지 다른 매수자가 나머지 지분의 327만 4,480주에 대한 매각대금 총 38억이죠. 38억 4,751만 원을 내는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매수 금액은 그대로 두고 오히려 지분을 나눠 갖는 방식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앞으로의 일정은 제주맥주 경영권 자체가 이제 5월 8일 날 열린 임시주총이 있거든요. 이때 잔금 지급과 더불어서 동시에 WHM이 지정한 이사 또 감사가 선임되면서 이 WHM에 대한 이전, 이게 확실히 되는 겁니다. 자, 이런 흐름 속에서 이미 앞서서 자, 200억 도 규모의 전환사채권 발행을 결정한 바가 있었죠. 이 자금 조달 목적 자체가 바로 운영자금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100억 원 정도의 운영자금 조달을 목적으로 바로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한 바가 있는데, 제3자 배정 대상자가 GY투자조합이고요. 발행된 신주는 자, 944만 2871주로 밝힌 바가 있습니다. 자, 여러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 이런 제주맥주의 종목 자체의 시총은요, 현재 830억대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자, 크게 상승했던 흐름에서 다시 푹 꺾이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줬는데요. 이 흐름이 과연 언제까지 자, 이어질 수 있을지, 과연 더 올라갈지 떨어질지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인데요. 그래서 지금 당장 매도할지 그대로 가져갈지 믿고 다시 한번 추매해볼지 고민 많으실 겁니다. 특히 지금처럼 4월 16일 고점 찍고 다음날 쭉 미끄러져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제가 여러분 제주맥주 관련해서 자, 여의도에서 좀 개인적인 루트로 가져온 게 하나 있거든요. 자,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새로운 이슈, 즉 모멘텀입니다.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서, 여지껏 제주맥주 관련해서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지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관련해서 제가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미리 사전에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또 19% 넘게 상승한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더 크게 지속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제주맥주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이 번호로 제주맥주의 제주라고 남기시게 되면 바로 정보는 이런 갈 겁니다. 빠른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는요 반응할 텐데 여기에 필요한 여러분들 소통을 통한 뭐예요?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제주 맥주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제주 맥주의 제주라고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주맥주가 경영권 매각 계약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면서 이제 하나 더 추가된 것은 바로 추가 매수자가 나왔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 당장에는 밝힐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미 앞서서 최대 주주 MBH홀딩스와 이 문혁기도 제주맥주 대표이사가 보유 중인 주식 총 864만 3,480주를 WH 매각을 했단 말이죠. WHM은요, 제주맥주 주식을 한 주당 1175원에 인수를 하게 된 거고, 전체 금액은 101억 5,600만 원입니다. 근데 원래 매수 주체가 애초 공개된 자동차 수리 부품 유통업체잖아요. 근데 이번에 추가가 된 겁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앞으로는 WHM과 다른 매수자가 각각 나눠서 이 지분에 대한 매각 대금을 내는 구조인데, 이 WHM은 계약금과 중도금 납입을 마무리했고요. 다음 달 이제 8일, 5월 8일 날 개최될 예정인 바로 임시주주총회에서 영업일 하루 전까지 나머지 잔금을 납부할 예정입니다. 자, 이런 흐름 속에서 결국 여러분 수제 맥주 1호 상장사가 팔리게 된 거죠. 자, 어찌 보면요. 자, 2021년도 이때 상장한 이후에 자, 그동안의 시장 침체로 인해서 적자가 사실 굉장히 장기화됐단 말이죠. 그래서 매출도 전년 대비 6.2% 정도 감소를 했고, 영업손실 규모 자체가 2022년도에 이어서 2년 연속 적자로요. 100억대에 머물렀다는 거. 결국에는 이렇게 수제 맥주도 차 수리 업체에 팔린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동안에 여러 가지 소비자 주류 트렌드가 많이 변화가 있었고, 또 대체할 수 있는 주류가 딱히 없다 보니까 실적도 부진으로 따라왔고요. 그럼 당연히 매출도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지속되다 보니까 더 이상 버티지 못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중요한데요. 내가 앞으로 이 종목 어떻게 끌고 갈지, 또 앞으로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할지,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직도 정확히 앞으로 나올 게 모르다 보면요. 지금처럼 오르더라도 마음이 한편으로는 불안하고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추가적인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터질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당장 무엇인가 결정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바로 이렇게 주가는요, 크게 한번 올랐다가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단 말이죠. 전달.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했는데, 자, 이 흐름이 과연 이어질 수 있을지 당장 내일부터요. 자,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요. 거기 또 맞는 확실한 대응 방법. 또 여러분 세력들이요, 이 차트상 더 많이 이제 흔들 수 있단 말이죠. 이때 여러분들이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확실한 여러분 소통, 그리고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여러분은 이럴 때일수록 좀 보다 정확한 이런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이 계속적으로 들어오는 가운데 다시 한번 추세를 잡고 반등과 함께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좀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제주 맥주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무료예요. 010-4984-1710 이 번호로 제주 맥주의 제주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확실한 대응, 추가적인 피드백이요. 결국 여러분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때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통해서 매매를 할지라도 왜 수익률이 다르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기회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제주 맥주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 제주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질문도 받고 있거든요. 여러분 개인적인 상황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 문자로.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벌써 중반으로 넘어가고 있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이제 4월달 가기 전에 또 특별 베스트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이 4월이잖아요. 바로 봄맞이 픽 이벤트라 보시면 되는 거고, 대박 종목이면서 급등주입니다. 딱 한 개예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 도움되는 정보인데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또 어떤 종목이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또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모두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 이 종목은 놓치면 절대로 후회되는 종목인데 바로 저점 공략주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건데, 뭐 상승 재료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요. 여기에 대형 호재만 무려 4개입니다. 주로 로봇이라든지 또 A, 또 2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 다 관련주로서 엮여 있고요. 이제 이게 4월달이다 보니 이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지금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요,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 이런 흐름은요, 바닥에서부터 충분히 다진 다음에 오름세를 보이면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가는 패턴입니다. 이게 바로 최근의 급등주, 특히 대박 종목이라 보시면 되기 때문에요. 자, 실내로요, 지금 보시는 시노펙스도 그렇고 또 제주반도체도 그렇고 특징이 뭐냐면 바닥에서부터 다진 다음에 바로 오름세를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특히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제대로 보셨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제주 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여러분들 얼마나 또 크게 가는 그런 급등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엄청난 슈팅 한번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세력들 가만히 있질 않죠. 이미 세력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요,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특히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꾸준하게 오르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 더 크게 오르기 전에 지금 좀 빨리 좀 사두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제가 특히 여의도에서 개인적인 루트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자본금도 그렇지만 자본 총계까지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죠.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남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좀 미리 가져오셨기 때문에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인증서 보내주고 계시죠. 수익 났다고 이렇게 감사의 메시지를 저한테 주시는데 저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이번 4월달 좀 제대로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하신 분들이나 당장 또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여러분들 위해서 주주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현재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쭝교수 카톡방 운영하면서 실시간 자료라든지 또 여러가지 차트, 흐름, 또 레포트, 또 이렇게 뭔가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들을 더 담아서 같이 저 정보 공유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카톡방은 카톡방이지만 텔레그램만 또 잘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따로따로 개설을 했습니다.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일단 텔레라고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이 번호로요, 010-4984-1710 가능한데 이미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제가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는 더 전체 공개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오늘의 추천 종목도 무료로 받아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더 보너스가 있어요. 쭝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이제 4월 30일까지 진행하고 있는데 참여하는 방법은 구독하신 다음에, 그쵸? 문자로 저한테 급등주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그분들 무료 추천 종목도 보내드릴 거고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면서 추첨을 통해서 총 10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아낌없이 선물로 드릴 겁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그런데 여러분 결정적으로 또 문자를 보냈는데 막상 답장이 안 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저한테 문의 주시는 것 같아요. 자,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 스팸 오류 날 수도 있습니다. 제시도 요령 알려드릴게요. 위 번호를 일단 보냈는지 바로 010-4984-1710 이 번호요. 확인한 이후에 다시 한번 보내실 때는 제시도라 보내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혹시 또 안 되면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 계시죠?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시면 한 번 더 발송이 가능합니다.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여러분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부담 갖지 않도록 서로 정보 공유하면서 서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실 좀 바라는 마음으로요. 끝으로 자, 이 번호입니다. 바로 010-4984 1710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종합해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 이건 다 100% 무료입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